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창원직영점 크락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포터 차량 부산에 계시는 차주님이신데 오늘 뭐 납품 때문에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들리셨답니다. 이 차 으르렁 터보 장착한 지 한 7, 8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차주님께 으르렁 터보 장착 전과 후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한번 여쭤봅시다. 직접 물어봐야 시청자 여러분들도 판단하실 거 아닙니까? 맞죠? <laughs> 차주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부산에서 지나가시다가 오셨습니까?
예, 예.
예.
요 근처에 납품하고 지나가는 길 들렸습니다.
예. 아, 작년 10월달에 장착하셨다고 해?
예, 예. 예, 작년 10월달에 장착했습니다.
작년 10월달이면 딱 10개월 됐네.
예.
으르렁 터보 장착 전과 후 많이 바뀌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찌 바뀌었는데 이야기를 해주셔야지.
네, 연비가, 1차적으로 일단, 출력이 좀 증강된 걸 힘이 이제 많이 느껴졌다는 걸 제가, 높아졌다는 걸 제가 느꼈고, 그 다음에 이제 연비가,
예. 예.
제 같은 경우 하루에 운행이 320km 정도 되는데,
예.
연비가, 한 달로 따지면 10만 이상, 예, 10만 이상, 금액으로 따지면 10만 이상 세이브 됐다고 생각합니다.
10만원. 그러면 10만원 이상이라 했는데, 그냥 작게 10만원만 따져도 10달 됐는데, 본전을 뽑았네요.
예, 예, 예. 예, 본전 뽑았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근데, <laughs> 그 전에 또 뭐 변속 충격도 좀 있다 했다 아닙니까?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아, 예, 있었습니다. 코너링 때, 좀 이제 엑셀을 밟으면 늦게 출발하는 그런 감이 있었는데, 예, 예, 예.
예. 예. 아, 뒷땡기. 아, 뒷땡기.
근데 으르렁터보 달고 난 이후에 그런 게 없어졌어요.
예, 예. 반박자, 내가 악셀을 밟았는데도 반박자 느리게 가고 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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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이질감. 그런 이질감이 싫어서 으르렁 터보에 그때 왔다고 저도 이제 기억나거든요.
예, 예,
그런 게 해결되니까 맞지. 당연히 힘도 붙고 연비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금방도 충분히 설명드렸다 아닙니까?
예,
우리 이제 이런 배기, 이 DPF 요즘에 장치가 너무 많습니다.
예, 예,
환경 규제 때문에.
예, 예,
저희 으르렁 터보가 그런 매연 쌓이는 걸 많이 먹은 만큼 빼준다. 그래서 공기를 발급시켜 주기 때문에 항속운전, 우리가 말하는 글라이딩이 잘 된다.
예,
그래서 연비까지 올라오게 된다. 바로 다 느끼고 계시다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자, 이런 좋은 제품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근데 홍보 좀 안 해주십니까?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까?
예, 예.
<laughs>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어쨌든 뭐 무더운 날씨에 또 지나가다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또 커피 한 잔 또 드시러 오시고 함께네 또 기분 좋네.
예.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잘 타고 계신다니까.
예. 예.
어쨌든 더 무더운 날씨에 늘 안 좋은 운전 맞지 아닙니까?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의 숙명 아닙니까? 사고의 위험성 맞지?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안전운전밖에 없습니다. 맞지? 예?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건강 잘 챙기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